고맙습니다, 정경호 씨.
너무 멋있다.
네, 다음은 남규리 씨 무대 위로 모시겠습니다. 어, 아까 감춰져 있어서 몰랐는데 앞서서 훌륭한 비주얼이란 얘기가 나왔는데 그야말로 비주얼 커플이십니다. 그리고 아까 제가 말씀드렸죠. 얼마나 다정하신지 이번 시간에 보도록 하겠다고. 다정하고 멋진 포즈 부탁드립니다. 왼쪽부터 봐주시기 바랍니다. 안 다정하신데 선 옮겨주시겠습니다. 네, 멋진 두 남자 사이에서 남규리 씨 수고 많으셨습니다. 잠시 무대 아래로 모시고요. 멋진 그렇게 쑥스러워하시더니 마지막으로 오른쪽 부탁드립니다. 네, 고맙습니다. 정경호 씨는 무대 아래로 내려와 주시고요. 이재윤 씨는 잠시 파트너를 기다려주시기 바랍니다. 고나은 씨, 네. 이 두 분은 또 얼마나 다정한, 이미 극에서는 일 회에선 다정하게 나왔습니다. 네, 다정하게 왼쪽부터. 네, 마지막으로 오른쪽 봐주시기 바랍니다. 네, 마지막으로 오른쪽 부탁드립니다. 네, 고맙습니다. 이 사진 찍을 때 요즘 설정샷 많이 찍잖아요. 무정도시의 고공행진을 기원하면서 여러분 멋진 뭐 파이팅도 괜찮고 무정도시를 상징할 만한 포즈도 괜찮고 다 좋습니다. 멋있는 설정샷 포즈 한번 부탁드립니다. 오.